여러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역경을 무겁게 짊어지고 주저앉을 것인지 아니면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기회로 삼을 것인지. 오늘은 역경을 기회로 바꾸는 심리학과 그 과정에서 우리를 지탱해줄 긍정의 명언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역경을 심리적 근력을 기르는 최고의 운동기구라고 말합니다. 몸의 근육이 저항을 통해 단단해지듯 마음의 근육도 어려움과 맞부딪힐 때 강해집니다. 미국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은 학습된 낙관주의라는 개념을 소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낙관주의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으로 만들어진다. 즉, 우리는 반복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을 선택함으로써 마음의 회복력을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역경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해석의 전환입니다. 미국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은 공장 화재로 수십 년간 모은 발명품과 연구 자료를 잃었지만 그 다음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었다. 그는 재산을 잃었지만 마음의 근육을 지켜냈습니다. 또한 독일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인간의 적응과 성장에 관한 깊은 진리입니다. 긍정 심리학은 역경을 기회로 바꾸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감사 찾기. 하루를 마무리할 때 힘들었던 순간 속에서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찾습니다. 미국 작가 멜로디 비티는 말했습니다. 감사는 과거를 이해하고 오늘의 평화를 주며 내일의 비전을 만든다. 성장 질문 던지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대신 이 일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일까? 로 질문을 바꿉니다. 질문 하나가 마음의 방향을 바꿉니다. 작은 행동 시작하기. 역경 앞에서는 완벽한 계획보다 아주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일본 경영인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말했습니다. 작은 성공의 반복이 큰 성취를 만든다. 매일 5분 명상으로 감정을 정리하고 하루 한 문장 긍정 문구를 적으며 힘든 순간의 기록을 남겨 스스로의 성장을 확인하세요. 이 습관들이 쌓이면 우리는 더 이상 역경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프랭클린 루스벨트의 말을 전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평온한 바다는 결코 숙련된 선장을 만들지 못한다. 순탄한 날만 있었다면 우리는 성장할 기회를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그건 당신의 마음이 더 강해질 수 있는 훈련의 순간일지 모릅니다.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자산이 될 것을 믿으며 우리 함께 마음의 근육을 키워나갑시다.